안녕하십니까, Dream Farm입니다. 오늘 철거하러 하우스에 들어왔는데 앞에 영상에도 철거하기 직전에 제가 철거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들을 영상으로 찍어 올렸습니다. 어제 그래서 일부 철거를 조금 하였는데 무엇을 하였냐 하면, 어제는 여기에 점적 호스 두 줄 깔려 있던 걸 잘라서 점적 호스를 걷어내고 멀칭도 제거하였습니다. 고추 심을 때는 철거할 때까지를 생각 잘 못하고 우선 편리한 것들을 많이 합니다. 그 편리한 것들이 뭐냐 하면은 고추를 이렇게 저희처럼 위에 흰 줄이 많죠. 이건 다 유인을 수직으로 했던 유인줄인데 이런 걸 하지 않고 하기 쉽다고 그물을 친다거나 그물을 한 줄, 때로는 세 줄, 아니면 수평 그물들을 치고 하는데, 저희도 그물로 유인을 많이 해봤고 했는데 그물이 많이 문제가 되고 또 밑에 멀칭을 할 때 저희는 한 두둑에 반쪽짜리 멀칭을 두 개를 써서 고추대 사이에 최대한 가까이 붙여서 반쪽짜리 멀칭 두 장을 쓰고 있습니다. 또 제가 문제가 된다고 하는 멀칭은 통멀칭입니다. 그렇게 그물이나 통멀칭을 하게 되면은 저희는 왜 문제가 된다고 하냐면은 이 고추대들은 지금 자랄 때 땅속에서 자기들이 필요한 영양분들을 굉장히 뿌리에서 빨아 올려서 지금 줄기와 잎에 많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충이나 큰 병해충을 하지 않았다면 저희는 땅속에 집어넣기를 권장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필요했던 것을 다시 땅속으로 집어넣음으로 해서 땅속에 다시 고추에 대한 영양분이 들어가고 다시 또 순환으로 해서 다시 빨아먹기도 하고, 때로는 또 고추 밑둥을 트랙터로 다 갈아 넣으면은 큰 영양분은 아니겠지만 땅이 다져지지 않게끔 우리가 벼 탈곡하고 난 등겨 아니면 또 보릿집, 볏짚 이런 거를 넣는 이유가 땅이 점적 호스로 물을 주면은 땅이 가라앉고 다져지기 때문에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볏짚이나 보리짚 등겨를 많이 넣잖아요. 그래서 그런 역할들도 하기 위해서 이 굵은 고추대 밑둥들도 위에 있는 장가지까지 다 트랙터로 갈아 넣으면은 땅이 쉽게 가라앉지 않고 땅이 부풀어서 뿌리 활착이 굉장히 잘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추대들을 갈아 넣기 위해서는 통멀칭을 하게 되면은 뭐가 문제냐면, 저희는 반쪽짜리 멀칭을 한 골에 두 개를 붙여서 사용하면은 철거하기가 굉장히 쉬운데, 통멀칭을 하게 되면은 우선 고추 심을 때는 표시가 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한 장을 착 펴서 통으로 멀칭을 했기 때문에 고추 심을 때는 좋습니다만은 철거할 때 되면은 통멀칭을 제거하기가 힘들고, 그리고 통멀칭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고추 밑둥을 뿌리를 다 뽑거나 아니면은 전지가위, 전동가위로 밑둥을 다 잘라야지만이 이 멀칭을 제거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작업을 안 하고 저희는 반쪽짜리 멀칭을 싹 걷어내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힘들게 저희가 이거 40cm 간격으로 심었던 걸 하나하나 전동가위로 자르지 않아도 되고 힘들게 어깨 사용하면서 뽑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통멀칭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제가 유인을 했던 것을 제거해 보겠습니다. 이쪽은 눈이 부시니까 이쪽을 보고 해 보겠습니다. 자, 유인을 했는데 제가 아래 위로 수직으로 유인을 했는데 여기에 이런 식으로 위에 줄에다가 여기를 이렇게 골을 내놨고, 밑에 따라 내려오면은 여기 처음에 고추 방아다리에서 벌려서 옆줄에 유인 기계로 여기 테이핑을 했고요. 그리고 좀 더 생장점 위에서 제가 이 줄로 이렇게 골을 내고 여기다가 살찌면은 충분히 나무가 짤록하지 않도록 여기에 손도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고리를 내면서 또 여기도 골을 내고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싹 잡아 당기면 풀립니다. 그래서 위에 고리 잡아 당기고 이러면 이렇게 하면은 쉽게 이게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유인을 해놨고요.
이렇게 함으로 해서 그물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자라면서 감아 올렸습니다. 감아 올리고 여기도 머리 키 높이에서 이렇게 이걸 했기 때문에 이렇게 쑥 잡아 올리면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세 줄을 이렇게 뺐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것을 하나하나 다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많이 있는 것 같아도 이렇게 쉽게 쭉 쭉 쭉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쉽게 제거가 되고요. 그물을 하면은 이렇게 순환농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물을 하면은 다 걸려 가지고 결국에는 고추대를 밖으로 다 잡아 끌어내야 하고, 끌어내면은 그물과 같이 뒤엉켜 있기 때문에 어떻게 잘 썩지도 않고 결국에는 태우죠. 태우면 이웃 주민이 굉장히 싫어하고 환경오염도 되고, 또 요즘은 농촌에도 이런 농사 잔재물들을 못 태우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산불이나 논두렁 이런 거 태울 때도 신고를 하거나 아니면은 불법으로 태우다가 벌금을 100만원 이하의 벌금을 주변에서도 많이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추 순환농법을 하려면은 통멀칭이 제거하는데 힘이 들고 그 다음에 그물이 힘든다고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제가 반쪽짜리 멀칭을, 여기 하우스가 100m인데 반쪽짜리 멀칭을 사용하면은 한 50m 지점에서 잘라 가지고 끌고 와서 저희는 이렇게 똘똘똘 뭉쳤습니다. 반쪽짜리 멀칭을 똘똘 뭉쳐도 이거 굉장히 한 500g, 1kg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저희가 한 동 다 걷어낸 게 이런 거 똘똘 뭉친 거 7개, 8개 끌어내려고 지금 캐리어에 올려놨고요. 했던 모습을 어제 제가 제대로 혼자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찍지를 못했고요. 똘똘 뭉쳐서 내는데 시간이 얼마 안 걸렸고, 점적도 50m 지점에서 잘라 가지고 반을 끌고 오고, 오른쪽 고래 한 골 하나 하고 왼쪽 고래 하나 하고 50m 지점에서 잘란 거 하고 4개를 합쳐서 이렇게 쭉 쭉 깔고 자르고 쭉 깔고 깔고 자르고 이렇게 해서 이게 뭐 한 1.5m 정도에서 자르고 자르고 하고 하니까 이게 한 골 한 골 양입니다. 한 골 두 줄 양입니다. 얼마 안 됩니다. 이것도 뭐 한 무게로 따지면 한 2kg 밖에 안 되겠고요. 이런 게 지금 여기 세 다발, 이렇게 세 다발, 이쪽에 세 다발, 이게 한 동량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쉽게 걷어내고 아까 보여드렸던 유인줄을 걷어내고 유인줄 풀고 이러면은 이제 트랙터가 들어와서 바로 갈면은 끝입니다. 굉장히 쉽죠. 그래서 철거하는데 멀칭 걷고 점적 호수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잘라서 자르고 이렇게 하면은 한 이 밑에 거 하는 거 한 3시간, 위에 이렇게 많은 것들을 푸는데 하루 정도 하면은, 그래서 하루 반 정도 하면은 이게 철거가 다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면은 트랙터가 와서 뭐 갈고 싶은 만큼 갈고 이렇게 하면은 철거는 끝입니다. 자, 여기 이 왼쪽에 있는 것이 철거를 아직 유인줄을 풀지 않은 이런 골이고요. 오른쪽에는 저 봉지에 지금 이 유인끈은 비닐 제품이기 때문에 저 파란 봉지에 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여기는 제가 철거했던, 유인줄을 풀었던 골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 얼기설기 누워있는 이런 고추대는 트랙터가 다 가루로 만들겠죠. 이렇게 서 있을 때는 많이 없어 보였던 고추들이 이렇게 뉘이고 하니까 안에 있던 고추들도 이렇게 많이 파란 것, 붉어가는 것이 보입니다. 이런 것들도 유인줄 풀면서 자루에 따고 싶으면 별도로 따 담으면 또 드시거나 아니면은 팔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걸 알뜰히 하려고 하다 보면 저희는 시간이 많이 소요돼서 과감하게 버리면서 이렇게 보면은 속에도 예쁜 고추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청양고추이기 때문에 또 따서 예쁘죠. 또 된장찌개 뭐 충분히 되겠죠. 양이 많으면 팔 수도 있는데 제가 그제 철거 작업을 조금 하고 그제 청양을 다 딴다고 땄기 때문에 이제는 미련 없이 버립니다. 자, 그동안 철거하는 모습은 혼자 설명을 하고 혼자 카메라를 들고 촬영을 하기 때문에 하는 모습은 많이 못 보여드렸지만 제가 입으로 <laughs> 다 설명으로 다 충분히 되었지 싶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철거하고 나서 트럭타질하고 다른 모습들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고추 철거 외에 그동안 기르면서 많이 영상을 올려 놓았습니다. 다른 영상도 많이 보시면 기르는데 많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철거 작업하는 모습 말씀드린 겁니다. 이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